X로보 조이. 반가워요, 조이 친구들. 오늘은 낙서왕이라는 조이 로봇을 만나볼 건데요. 낙서왕은 상당히 개구쟁이에요. 조이 박사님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낙서왕이 박사님의 책에 이렇게 낙서를 했지 뭐예요? 낙서왕, 너 박사님이 공부하라고 달아준 펜으로 여기저기 낙서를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에요. 조이 박사님, 이건 낙서가 아니라 저의 예술적인 감각이라고요.
정말 못 말리는 낙서왕이야. 낙서왕은 펜을 끼워서 자유로운 움직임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조이 로봇이에요. 낙서왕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렇게 규칙적인 모양도 나오고 불균일한 선들도 나오는데요. 미술은 보는 사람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서 다른 기분이 느껴지기도 한답니다.
Joy Robot Playtime.
오늘의 조이 플레이는 낙서왕이 그린 여러 가지 선으로 상상력 그림 만들기예요. 낙서왕이 개구쟁이처럼 여기저기 다니면서 낙서를 할 건데요. 그곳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재미있는 캐릭터나 생각나는 것들을 그리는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우와, 우리 조이 친구 이런 상상을 했단 말이야? 대단해요. 이런 창의력 속에서 로봇을 만드는 아이디어도 샘솟는답니다. 그럼 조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